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33절부터 42절까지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3절부터 마지막 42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3절부터 시작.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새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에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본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제사장과 또 산헤드린 이 공회원들이 이제 사도들을 이렇게 붙잡아서 재판장 가운데 세우고 이제 신문을 할 때 그때도 이 베드로와 또 사도들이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의 이 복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 복음을 계속해서 그 신문 받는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어떤 복음 전하는 이런 사도들의 모습을 보고 이제 이 공회원들 또 재판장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분노로 가득해서 사도들을 없이 하려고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은혜롭게 그들에게 다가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분노하게 하고 또 이렇게 사도들을 없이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마음이 그만큼 이제 어두워지고 완악해져 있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때 이제 바리새인이면서 율법의 교사였던 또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고 있었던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일어나서 사도들을 잠깐 밖으로 나가게 한 다음에 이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이 가말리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제 사도 바울, 이 바리새인이었던 사도 바울의 스승이기도 하죠. 이 가말리엘은 상당히 유명한 사람이었는지 역사적인 문헌에도 이렇게 기록이 될 정도로 그 당시에 어떤 유대인 그 이스라엘에게서만 유명했던 사람이 아니라 이제 로마나 주변 지역까지도 상당히 영향을 끼치는 그런 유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런 율법학자이기도 하면서도 철학적으로도 상당히 유능한 사람이고 또 많은 어떤 그런 책 같은 문헌들도 남겼고 또 그 제자들도 상당히 많은 그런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가말리엘이 이제 일어나서 첫 번째로 이야기한 것이 이제 역사적인 어떤 예를 들어서 차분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35절 말씀부터 이제 조심하라라고 하면서 36절에 드다라고 하는 사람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죠. 예전에 이제 드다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를 선전을 해서 약 400명가리나 400명 정도나 많은 사람들이 따랐었는데 이 드다가 죽으니까 그 사람들이 다 흩어졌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아마 이 드다라는 사람이 이제 자신에게 어떤 신적인 이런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마치 그 이단의 교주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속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제 그가 죽으니까 사람들이 다 흩어지게 되었다. 또 이제 37절에서는 이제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서 백성을 꾀어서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이 갈릴리의 유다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무엇으로 백성들을 속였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백성들을 이렇게 속여서 꾀어서 자기를 따르게 하였는데 이제 이 갈릴리의 유다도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이런 어떤 이제 속이는 모습으로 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의 결과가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은 허무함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38절부터 39절에 아주 중요한 말을 하는데 38절에 보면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고 만약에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이것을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과거 여러 가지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확인했던 것처럼 만약에 이 지금 사도들이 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 뭐 사상이나 소행들이 사람으로부터 난 것이라고 한다면 자기들이 꾸며내고 또 자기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선동하기 위해서 한 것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제 결국 무너질 것이니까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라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39절에 만일 이들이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그것을 무너뜨릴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에 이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이 일을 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들을 핍박하고 또 그들을 방해하는 그 모든 것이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신중하게 하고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그 하는 말이 논리적이고 또 합리적이고 상식적이기 때문에 또 이것을 듣는 사람들이 거기에 다 이제 동의를 하고 또 이해를 하면서 이것을 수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이 공회원들, 대제사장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상당히 이제 분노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감정적이 되어 있었는데 가말리엘이 그 사람들을 이렇게 좀 잔잔하게 하고 또 옳은 길로 이끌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가말리엘이 이러한 판단과 생각을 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그런 어떤 사람들과 좀 차이를 본다면 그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고 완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래도 객관적이고 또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여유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죠. 이 가말리엘은 사도들을 인간적으로 막 미워하거나 시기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이제 그 주어진 상황 속에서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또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이 가말리엘에게는 이제 율법 학자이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과 지혜를 좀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사람들이 하는 그 모든 일들은 다 결국 무너지게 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또 그것을 생활 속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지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떤 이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론과 생활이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 또 그 생각, 그 어떤 지식들을 생활 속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말리엘은 어떤 분노에 사로잡혀서 이렇게 잘못된 판단이나 결정을 하지 않고 상당히 신중하면서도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지혜가 좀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존경을 하고 이렇게 좀 따랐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어떤 일을 바라보거나 또 어떤 일을 판단하거나 결정할 때에 항상 중요한 것이 이제 먼저 깨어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 마음을 이제 어떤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순수하게 이렇게 잘 지켜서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잘 분별함으로 이렇게 바른 판단과 또 결정을 할 수 있는 이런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가 다 되겠습니다. 또 40절, 41절에는 이런 가운데서 이 사도들의 모습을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상당히 좀 억울할 수도 있고 또 좀 분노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사도들이 맺힌 열매는 기쁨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가말리엘의 어떤 조언을 듣고 이 공회 사람들이 이제 사도들을 죽이지는 않았지만 그들을 데려다가 채찍질하고 또다시 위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말리엘이 충분히 알아듣도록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또 기회를 주었는데도 이제 이 공회의 사람들이 대제사장을 비롯한 중요한 결정권자들이겠죠. 이 사람들이 시기하는 마음과 분노가 이렇게 가득하게 되니까 이 분노를 참지 못하고 이 사도들을 채찍으로 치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사도들은 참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41절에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이 사도들을 채찍으로 때린 것은 상당히 좀 불합리하고 또 억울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들이 뭐 대제사장이나 이 공회 사람들에게 어떤 뭐 피해를 끼친 것도 아니고 또 뭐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뭐 이 사도들이 백성들을 선동해가지고 뭐 이 그 예루살렘 공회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을 막 미워하게 이간질시킨 것도 아니고 또 뭐 로마 정부에게 막 고발을 해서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다라고 하면서 또 고발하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자기들이 괜히 이렇게 사도들을 미워해서 시기하는 마음으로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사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억울하고 상당히 좀 이제 괴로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분노할 수도 있고 억울해할 수도 있고 원망할 수도 있는데 사도들의 어떤 열매는 전혀 그런 열매가 아니라 기쁨의 열매를 맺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사도들이 기뻐하는가? 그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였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그 기쁨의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참 억울하고 또 채찍에 맞는 게 보통 아픈 게 아닐 텐데 그렇게 고통스러운 그런 일을 겪었는데도 뭐 낙심하거나 속이 상해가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이렇게 깨닫고 기뻐했다라는 것이죠. 합당한 자로 여겨주셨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깨닫고 그것에 상당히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기뻐하였다라는 것이죠. 한 가지 뭐 예를 든다면 뭐 우리가 만약에 우리 뭐 자녀들이나 누군가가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어떤 그런 회사에 취업했다. 아니면 뭐 자녀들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학교에 입학했다. 아니면 제일 좋은 회사에 취업했다. 그러면 상당히 기뻐하고 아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뭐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환경, 가장 좋은 어떤 조건에서 일할 수 있게 되었고, 뭐 다른 직장하고는 좀 차별되게 누릴 수 있는 특권이나 어떤 대가가 뭐 큰 차이가 있으니까 만약에 그런 회사나 그런 학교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본인도 기쁠 뿐만이 아니라 아마 가문의 영광으로 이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또 아무나 그 회사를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뭐 거기에서 인정하는 어떤 그런 게 있는데 그걸 만약에 이제 갖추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상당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또 기뻐하겠죠. 또 만약에 그 회사나 아니면 그 학교에서 무언가를 요구를 하는데 그 요구가 충족이 돼야 거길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뭐 청년들도 그렇지만 그 조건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기울이는지 모르죠. 마치 이와 같이 우리가 아무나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모욕과 핍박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음의 증인으로 사용하실 사람에게만 그런 일을 겪게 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과연 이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잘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이것을 우리가 정말 깨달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마땅하겠는가라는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이 이렇게 예상이 될 때 저는 그렇게까지 이렇게 믿음 생활 하기는 싫습니다. 저는 그렇게 저는 그럴 만한 어떤 수준이나 실력이 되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을 사용하시고 저는 아직 그럴 만한 뭐 이제 실력이나 어떤 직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고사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죠. 근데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복음을 전하다가 채찍에 맞고 고난당하는 것을 상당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해서 기쁨으로 여겼다라는 것을 우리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마음을 우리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아, 사도들이 이런 마음으로 이걸 기뻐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서 우리도 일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무엇이 참된 기쁨이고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마음에 잘 간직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42절에서는 사도들을 채찍으로 때리고 협박을 하였는데, 그런데 이 사도들은 집에 돌아와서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또 집에 있든지 항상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왜 우리의 구원자이신지, 왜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는 것이 무엇인지 이 진리를 이제 가르치고 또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날마다라는 단어와 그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지속성이죠. 하루 이틀 정도만 한 게 아니라 계속해서 매일매일 끊임없이 지속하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아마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일을 겪으면서 아무리 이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를 해하려고 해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그들이 우리를 해할 수 없구나 라고 하면서 담대함으로 나아갔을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날마다 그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것이 어떤 이벤트성으로 한두 번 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이런 이 제자들의 또 사도들에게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떤 일을 하려면 에너지가 있어야 할 수가 있는데 그 에너지가 한두 번 아, 내가 이렇게 해봐야지 라고 하는 그런 결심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걸 계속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이 사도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사도들로 하여금 매일매일 끊임없이 이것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딱 하나죠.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은혜, 그 사랑이 이 사도들의 이런 지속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아무리 어떤 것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이 있어도 그게 재미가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사도들이 이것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그치지 않았던 것은 이 가르치는 거, 전도하는 것을 좋아하고 이것을 할 때 피곤하지 않고 즐겁게 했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도 이런 사도들의 모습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에 참으로 주님께서 맡겨진 이 사명을 위해서 힘써 이 사명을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것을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한 기도드리겠습니다.